응?
언니의 소원을 들어줘요. 정말 딱해서 못 보겠어요.
나도 되도록이면 자유사에 맡기고 싶지만 큰애의 실패 이론, 너희들 결혼 문제는 너희들에게만 맡겨서는 안 된다는 걸 절실히 느꼈어.
그럼 아버지는 연애 결혼을 부인하시나요?
부인하는 건 아니야. 다만 위험성이 많다고 할 뿐이야.
위험성 많기는 중매 결혼이 더하죠. 성격도 취미도 이해할 수 없는 남남끼리 잠깐 동안 한자리에서 마주보고 그것도 진실한 태도를 보는 게 아니죠. 그리고 쓸데없는 말 몇 마디 주고받곤 그 다음에는 yes냐 no냐거든요. 이 얼마나 위험한 행위예요.
동감이야.
네? 동감이요?
음, 동감이야.
연애 결혼은 위험하다. 중매 결혼도 위험하다. 이게 어떻게 된 논법이죠? 그럼 결혼은 다 위험하다 이런 결론인가요? 따라서 안전한 결혼은 결혼을 포기하는 데 있다는 건가요?
그렇지. 그것도 안전한 방법은 되지.
도대체 아버지는 뭘 주장하시는 거예요?
연애 결혼도 중매 결혼도 아닌 것.
새로운 형식의 결혼이군요.
엄, 그렇지. 새로운 형식이지. 말하자면 중매, 연애 결혼이라고나 할까? 중매 결혼, 연애 결혼을 절충한 거야. 절충이란 언제나 결과가 좋은 거거든.
구체적인 방법을 들려주세요.
즉, 결혼 적령기가 된 자녀를 가진 부모는 먼저 적당한 후보자를 선택한단 말이야. 그러면 젊은이들이 일시적인 연애 감정에 사로잡혀서 상대방을 택하는 것보다는 위험성이 덜하거든. 왜냐하면 부모는 결혼에 대해서 경험자니까. 말하자면 이게 중매의 과정이란 말이야.
그리고는 그들을 교제시킨단 말이죠?
그렇지. 그들이 교제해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게 되는 동안이 말하자면 연애의 과정이지.
그럼 결국은 연애를 중매하는 셈이군요. 결혼을 중매하는 게 아니라.
오, 참 그렇구나. <laughs> 연애를 중매한 셈이야. 어때, 내 이론이 진보적이지?
초진보적이죠. 그런데 언니의 결혼을 왜 허락지 않으세요? 그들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고 있는데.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는 몰라도 이해하고 있지는 못해. 부부 생활의 비극은 이런 데서 오는 거야.
그건 공연히 사물을 과장하고 분석하려고만 하는 아버지나 어머니의 생각이에요. 공연한 망상의 두려움을 느끼는 부모의 의구심이에요. 그런 것으로서 생명과 생명이 맞부딪히는 젊은이들의 뜨거운 사랑은 막을 수가 없어요.
사랑이란 확실히 무서운 거야. 꼭 열병 같거든.
의학 박사다운 견해시군요.
음, 그럴는지도 모르지. <laughs>